안녕하십니까. 정통 진행 경매 사례 분석을 법률 전문성, 성실성 상위 1% 자부심으로 방송하는 정경사TV입니다. 오늘 분석 대상은 쇼츠로 한번 올렸는데 서울중앙지방법원 2023 타경 101289 감정가 2300억 호텔입니다. 최저가는 한번 유찰돼 갖고 1834억에 1월 17일 진행됩니다. 경매 신청자는 RA 제3차 채무자 중소기업은행, 소유자 중소기업은행, 중소기업은행이 채무자인데 채무자로서 채무변제, 이자지급 등 의무를 뭔가 이행 안 했기 때문에 경매에 들어갔다고 봐야 되죠. 이자 지급 꼬박꼬박 제때 지급되고 채무 변제 어떤 기일이라든지 기일을 준수했을 경우에는 <clears throat> 경매 진행이 될 리가 없습니다. 청구 금액은 1953억 6천, 거의 뭐 감정가 육박하는 금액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경매 취하라든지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대지평수가 701평, 감정가 2300이면 쉽게 계산해도 거의 3억을 조금 떨어지는 평당 한 2억 8천. 뭐 실감이 잘 안 나죠. 한 평 가격이 2억 8천. 건물 평수는 8030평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중구 을지로 2가 195-18. 한번 그 위치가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명동 그 을지로 대로변입니다. 을지로 입구역 3호 3번 출구 바로 앞이고 뭐 교통여건이니 뭐 논할 게 없을 정도입니다. 명동 그 진입 메인도로 금융권 여기 보면은 은행연합회, 하나, 은행금융그룹 골고루 다 있습니다. 살짝 소로로 접어들어서 이 명동 상권 아주 유명한 상권들입니다. 식당 뭐, 자 이게 은행연합회 건물이고 여기가 자, 이게 경매 대상 건물. 예전에 제 기억이 정확하면 제가 명동에서 M&A 자금 에스크로 그 심사를 좀 하느라고 명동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뭐 하동관 있고 주위 상권 말할 게 필요 없죠. 이게 이 위치에 땅값이 2억 8천, 무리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경매 자료로 넘어가서 이게 과연 2천억을 상회를 한다. 그럼 월세가 과연 얼마 하니까 수익률 분석을 한번 해보는데, 차임이 보증금 10억 8천, 차임 1억 8천, 2억 잡아도 12 곱하면 연 1%를 밑돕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어떤 수익률 그런 대상이 아니고, 예전에 그 신발 메이저들이 전부 다 영업이 되든 안 되든 명동에 자리 잡고 있다는 그 유명세를 탈라고 영업성과 별도로 유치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금강제화 뭐 등. 이 건물도, 이 건물 운명은 누가 이 건물에서 수익이 2천억에 사갖고 3%가 나온다. 어렵죠. 어려우니까 경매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코로나가 돌 때 그 외국인들이 사라졌었습니다. 명동에서. 지금은 그런대로 좀 회복이 됐을 것 같은데 영업도 한 2년 넘게 안 됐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수익성 대상이 아니고 코로나 시국 지나면서 자금이 많이 횡재세까지 거론될 정도로 모인 분야. 금융권일 것 같습니다. 금융권에서 또 상징적인 은행연합회 건물도 있고 어떤 금융타운이죠, 이 근처가. 그런 어떤 금융그룹에서 인수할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 어쨌든 한번 유찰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임차인이 선순위, 대항력 뭐 이런 그 문구가 보이는데, 상가임대차 보호법하고 주택임대차 보호법, 이 임차인 보호를 위해서 법률 어떤 그 저변 바탕의 법률 취지, 물권적인 채권, 채권에는 물권적인 효력을 인정을 안 하는데 상가임차인, 주택임차인 예외적으로 그 물권적 효력을 인정받는 그런 별도 케이스입니다. 그 상가 임차인인 경우 건물 인도와 사업자 등록을 하면 그 다음 날로부터 제3자에 대해 대항력이 생긴다. 대항력이 생긴다는 건 그 보증금, 계약 기간 등을 주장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제3자가 깨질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 요건을 갖추면 다음날 0시부터 효력 발생되고 다음날입니다. 당일이 아니고. 우선 변제권은 그 확정일자죠. 주택임대차의 경우에 똑같습니다. 여기. 근데 이제 그 확정일자를 받는 기관, 여기 관할세무서에 임대차 계약서를 가져가서 확정일자를 받는 그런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액 임차보증금, 좀 이따 배당순위 한번 살펴보겠지만은 소액 임차보증금은 월세 곱하기 100 더하기 보증금, 환산보증금으로 그 소액 임차인의 그 요건에 적합한지 기준에 적합한지 판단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선 변제권이 있는 임차인들 어떤 보증금이 건물 낙찰가액의 2분의 1을 넘는 경우에는 2분의 1 이하에서만 인정합니다. 배당 순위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배당 순위에서 1순위가 현황 조사료, 매각수수료, 어떤 법원에서 경매 개시결정을 내고 현장에 가서 현황 조사하고 그 경매 기일날 경매 진행하는 그 집달관들 그 매각수수료, 감정평가 비용 등이 최선순위입니다. 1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이 상가인 경우에 필요비 순위가 굉장히 앞서 있습니다. 2순위 필요비, 유익비 등 경매물건의 임차권자, 전세권자 등이 당해 물건에 지출한 점유를 보존에 필요한 필수적인 비용은 필요비고 가치, 이를 증대시킨 비용은 유익비입니다. 근데 본건에서는 이 호텔 같은 경우에 소유자가 중소기업은행이면은 만약 낙찰을 또 금융권에서 받았다. 이 호텔, 비품, 기구, 동산, 그 다음에 인테리어 비용, 이거 원상복구 의무가 특이하게 그 임대차 계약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거의 100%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임차인 유치권 주장하지 못하고 원상복구 엄청나죠. 저거 원상복구 시키려면 금액이 철거 비용에 저 동산 나오는 동산을 만약 호텔 스카이파크가 임차인인데 처분을 안 하고 버틴다. 저 중장비 예전에 제가 의왕시 공공병원 유치권 행사 현장 뭐 스파이더맨 등 쇼츠를 올렸는데 유사하게 중장비 한 서너 대 인력 한 5, 60명 동원돼야 됩니다. 여기는. 임차인이 없는 경우에는 법원의 그 동산 보관하는 그 장소 별도로 컨테이너 박스 층층이 쌓여진 그 보관 장소가 있습니다. 보관해 놨다가 뭐 2, 3개월 안 찾아온다. 뭐 보관 비용은 계속 엉뚱하게 낙찰자한테 부과되고 하면은 처분해서 만약 남는 게 있으면은 공탁 걸고 그러고 해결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에는 그 경매 권리 분석에서 항상 필수 코스입니다. 그 현황 조사서 또 그 임차인이 예외적인 그런 상황이 있거나 할 경우에 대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임차 목적물의 용도 및 임대차 계약의 내용. 호텔 스카이파크 1번 보증금 10억 800, 차임 1억 8천, 소재지 7번 점유인 명동 센트럴 지점 보증금 50억, 차임 4억 6,200. 이게 말소 기준 권리가 본건이 근저당권이 2022년 3월 18일입니다. 전부 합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증금 10억, 50억, 뭐 개략적으로 계산해 60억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부담을 지는 그런 건입니다. 그러니까 낙찰 금액 플러스 60억이 산 금액입니다. 매수 가격입니다. 이런 거 계산 안 하고 이게 지금 워낙 규모가 커서 그런데 이 비율이 그 낙찰 가격하고 뭐 30%를 넘어간다든지 할 때 30% 내지 40%, 50%가 낙찰가 외에 추가 부담이 된다. 그럼 바로 대금 미납, 재경매 들어가서 입찰보증금을 몰수당하는, 그러니까 돈 벌려고 경매에 참여했다가 손해보는 <clears throat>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물건명세서 보겠습니다. 물건명세서에는 그 현황조사서 단순한 객관적인 사실, 뭐 점유관계라든지 그 사실을 떠나서 이 말소 안 되는 권리라든지 뭐 선순위 가처분이라든지 어떤 법률적인 그 권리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기록한 서류입니다. 이 서류가 상당히 중요한 거는 매각 허가 결정 일이 최고가 매수신고 일주일 뒤에 잡히죠. 그 사이는 뭐 부지런히라기보다 필히 필수적으로 경매 기록 열람을 해봐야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물건 명세서, 현황조사서 보고 이 물건을 다 파악을 했다. 입찰을 받다가 아까 말한 그 뭐 10억, 50억 이 보증금이 여기에 앞서서 여기엔 지금 그 이따 뭐 문건 접수 내역을 보겠지만은 조세, 국세, 지방세 등 당해세 뭐 이런 것들이 물론 작년 4월, 5월에 개정되면서 임차인 보호를 위해서 법정기일을 기준으로 하지만은 경매 개시가 2023년 4월, 5월 이전에 떨어진 사건에는 해당이 없습니다. 법률 불소급의 원칙입니다. 소급 안 됩니다. 거슬러 올라가서까지 적용이 되는 그런 그 법 원칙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legal mind가 바탕이 돼 있어야지. 아, 작년에 바뀌었는데 뭔 소리야? 어? 하고 바뀌었는데 뭐 이제는 법정 기일 대개 고지서 발송일입니다. 그 법정 기일이 조세. 그거하고 단순 비교했다가는 조세가 먼저 배당받아가고 인수해야 되는 임차인 보증금이 추가로 발생됐을 때 잔금 낼 수가 없죠. 엄청난 감정가 대비 뭐 120, 130, 140 바가지 쓰고 산 결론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항상 그 주의 깊게 물건 명세에 나와 있는 사항 갖고 어느 정도 이 좀 깨림직한 그런 경고를 했는데 이걸 무시하고 또 최고가 매수신고인이 된 후 일주일을 그냥 주위에 축하받고 큰돈 벌었다는 축하받으면서 들뜬 기분으로 지나친 후 매각 결정 떨어지고 대금 납부기일 한 달 뒤에 잡히는 대금 납부기일 그때서야 비로소 가보고 이걸 발견했다. 그랬을 경우에는 매각 허가 결정일 일주일 내는 즉시항고, 대법원까지 이 매각 허가 결정이라는 결정, 법원의 결정은 확정이 돼야 그 다음 절차 대금기일을 정할 수가 있는데 대금기일을 정하지 못합니다. 그 결정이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기간이 뭐 4개월 걸릴지 8개월 걸릴지 그거는 장담 못합니다. 그런 어떤 부담을 갖고 할 수 있는 그런 절차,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즉시항고, 더군다나 이 매수 신고가 10% 공탁까지 걸어야 되고, 낙찰받은 사람이 그 공탁을 걸고 참 저거 저런 조건에는 내가 안 샀다. 물건 명세서 무시하고 나중에 발견하고 그런 사유로는 인용될 가능성이 적습니다. 8개월이 지났다. 최고가 그 가격에 최고가 신고 가격에 법정이자를 감한 금액을 밖에 반환 못 받습니다. 답답한 노릇이죠. 그리고 더군다나 즉시항고 인용될 가능성이 거의 제로입니다. 왜? 이 어떤 권리관계에 대해서 물건 명세서에 어느 정도 기록이 돼 있고, 더군다나 매각 결정일 일주일 전 그런 기간에 경매 기록을 열람할 수 있는 기회도 있고, 그 기회를 다 지나친 다음에 법률에서는 누워서 잠자는 자까지 보호하지 않는다. 그런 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매각 결정 취소 신청은 가능성 점점 더 없는 그런 절차입니다. 자, 다음은 그 건물 등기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소유권 이전이 그 신탁재산, 신탁재산의 귀속 이런 식으로 소유권이 오가다가 2018년도 12월 13일에는 중소기업은행으로 바뀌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원인이 매매입니다. 매매. 매매로까지 중소기업은행이 18년도에 인수를 했다 하고, 임의경매 개시결정은 RA 제3차 여의도에 있는 그 유동화회사라고 봐야 됩니다. 자산유동화회사에서 신청을 했고, 좀 쉽게 이해는 안 됩니다. 아까 저 강의 초반에 얘기했지만은 중소기업은행은 은행, 금융권, 제1금융권이 이자나 원금, 어떤 변제 의무를 해태해서 지체하거나 소홀히 해서 경매 신청을 했다. 이해는 안 되죠. 쉽게는. 어쨌든 뭐 사실입니다. 자, 이 경우에 그 한번 이제 건물 등기부 어떤 권리관계까지 받고 낙찰가 추이하고 낙찰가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중구 평균 낙찰가 추이 평균율 64%. 64%가 기준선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한데 지금 PF 부실로 금융기관들, 뭐 횡재세까지 거론되던 금융기관들 과히 자금 여력이 풍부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리고 물린 그 금융 어떤 그 순환 구조에서 그동안에 코로나 어떤 그 저기 주담대 이자 받고 뭐 명예퇴직, 퇴직금 10억 받고 나가는 사람이 1000명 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PF 부실이 태영건설 일어나고 프리마호텔, 강남 최호지, 프리마호텔, 롯데건설, 그 도급순위 8위, 롯데건설까지 거론되는 마당에 이렇게 연쇄해서 그 먹이살처럼 엮여 있는 그 저기 금융 흐름이 과히 자금 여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자금 여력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위치가 최고 요지다. 어떤 상징적인 그런 걸 위해서 또 그 반면에 어떤 그 금융 분야 중에도 자금 여력이 있는 어떤 금융권 금방 떠오르진 않습니다. 그런 금융권이 있다면은 이 물건 인수해서 뭐 은행연합회, 뭐 금융그룹 뭘 하나 세우기에는 최고의 위치라고 봐야죠. 호텔로 해서 그 투자 자금에 대한 수익성 조달은 안 되고 있는 그런 물건 같습니다. 어떤 개인에게 기회가 주어지기는 어려운 물건이라고 봐야죠. 만약 개인에게 낙찰돼서 소유권이 확보된다면은 사회적인 매스컴에 집중 조명을 받을 거고, 집중 조명받는 걸 다 꺼려하는 것 같습니다. 큰 돈은. 특히 자금은. 그 자금 형성 과정 당연히 또 떠들러 볼 거고, 매스컴의 주목 대상이 돼갖고 저 돈 어떻게 모았나 어렵다고 봐야죠, 개인은. 그래서 금융그룹이나 그런 데서 인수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낙찰가율까지 살펴봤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경매, 진행 경매 케이스 스터디를 성의 있게 법률 전문성을 바탕으로 방송하는 정경사TV 응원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